자, 우리 그 2022학년도 수능평, 대학 수학능력시험 9번 문제가 되겠어요. 자, 문제를 읽어봅시다. 자, 직선 y는 2x 플러스 k가 두 함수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각각 PQ로 하자. 자, 여기 그림이 나와 있죠, 그죠? 자, PQ의 길이가 루트 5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세요가 문제인데, 자, 우리 요 PQ의 길이가 주어졌어요. 루트 5라고. 자, 근데 여기 이 PQ가 지나가는 이 직선의 기울기가 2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왜 기울기를 알아야 되냐면, 제가 요 살짝 그림을 바꿔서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요 직각삼각형 보이죠? 요 부분을 따로 끊어서 PQ, 자, 여기가 루트 5가 됩니다. 이 부분만 X축, Y축 평행하게 이렇게 직각삼각형 그린 거예요. 근데 이거의 기울기가 얼마다? 그치, 2란 말이야. 기울기가 2라는 얘기는 X 증가량과 Y 증가량의 비율이 나왔다는 얘기죠. 이게 1대1 수밖에 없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직각삼각형에서 비율이 나와 있고, 아니면 아니요. 자, 이렇게 설명할게요. 원래 이제 우리가 삼각비를 알면 탄젠트 값이기 때문에 그걸 이용할 수 있는데, 자, 어차피 지금 삼각함수 전이니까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기울기를 알면 요 밑변과 높이, 이 직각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 비를 알고 있고 한 변 길이 알면 세 변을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뭐 알면 돼? 그 피타고라스 하면 되잖아. 그죠? K제곱 더하기 4k제곱이 얼마다? 그쵸? 5가 나와야 돼. 그러면 5k제곱이 5여서 k제곱은 1이고, 자, 따라서 여기서 k는 1로 잡은 거, 아니, 양수로 잡은 거니까 k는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얘가 1이고 얘가 얼마다? 2가 돼. 그러니까 요 길이가 1이고 요 길이가 2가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거는, 자, 요거 기억해 놓읍시다. 기울기랑, 그치? 기울기랑, 그럼 기울기가 주어졌다? 그럼 이 직각삼각형의 두 변의 비율이 나온 거고, 기울기의 한 변을 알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그쵸? 그러니까 이 직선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하고 기울기를 알면 나머지 요거 길이를 다 구할 수 있다. 자, 그렇게 기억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P점을 제가 A라고 잡으면 요 Q점의 A좌표는 뭐가 돼? X좌표는 A 플러스 1이 되겠지. 1 차이 나니까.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요 P하고 Q의 Y좌표의 차가 2가 나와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 자, 그럼 Q점의 Y좌표는, 자, Q점의 Y좌표는 요식이죠. 요식. 요식에다가 A 플러스 2를 집어넣은 것 같으니까 3분의 2에 A 플러스 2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2가 되죠. 더하기 3분의 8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P점의 Y좌표 여기에다 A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3분의 2에 A 플러스 1에 그지? 잠깐 여기죠, 여기. 죄송합니다. A 플러스 3이 되겠네. A 플러스 3 더하기 1이 되겠지. 자, 요게 두 Y좌표인데 변변을 빼주면 자, 요거는 바로 못 빼죠. 일단 쓸게. 3분의 2에 A 플러스 2제곱 마이너스 3분의 2에 A 플러스 3제곱이고 3분의 8에서 2를 빼면 3분의 5가 되겠죠. 요 뺀 게 뭐 나와야 돼? 그치, 2가 나와야 돼. Y좌표의 차가. 자, 그럼 얘만 넘어가면 3분의 2에 A 플러스 2제곱 마이너스 3분의 2에 A 플러스 3제곱은 요 넘어가니까 3분의 1이 되나요? 자, 우리 이런 거듭제곱의 뺄셈은 묶어 빼는 게 제일 좋습니다. 3분의 2에 A 플러스 2제곱으로 묶을게. 자, 그러면 여기 앞에 거는 1이 남고 요거는 그지? 1, 요거 하나 지수가 더 크니까 1이 남겠죠? 3분의 2에 1제곱 해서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요거 계산은 얼마야? 3분의 1이자. 그죠? 그러면 3분의 1로 양변 나누면 여기 1이 되겠네요. 그지? 그래서 3분의 2에 a 플러스 2제곱이 뭐가 된다? 1이 된다. 자, 그러면 요 지수가 얼마면 돼? 그치? 0제곱이면 되니까 a는 얼마다? 그치? 마이너스 2라는 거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P의 좌표는 마이너스 2, 자, 그리고 여기죠, 여기. 여기다 대입을 합시다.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3분의 2의 1제곱, 그지? 더하기 1이 될 거니까, 자, 그럼 P의 좌표가 뭐가 돼? 마이너스 2, 3분의 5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P점을 여기 있는 직선이 또 지나가니까, 그러면 이제 최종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자, 대입을 해주면 3분의 5는 마이너스 4 플러스 K니까 따라서 K는 3분의 5에다가 더하기 4를 하면 되고, 3, 4, 12에 5 더하니까 17. 그래서 K는 3분의 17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 가셨죠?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어요.